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
안녕들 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들의 이야기를 사진으로 담는 찰칵찰칵 시민 디제이 이건숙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오늘의 첫 곡 페르시아의 왕자 함께 듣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두들 안녕들 하시죠? 나른한 오후 식곤증이 밀려오는 오후 신나는 음악과 함께 차 한잔의 여유로 나른함을 날려보내시고 즐거운 오후를 시작합니다. 야호! 아싸! 좋아 좋아! 여러분 움직여주세요. 흔들어주세요. 늘 한 곳에 있어야 하는 사장님들 크게 기지개 한번 날리세요. 하늘 향해서 두 팔을 휘저으세요. 그렇죠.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음악에 맞춰서 흔드세요. 기분 좋게 출발하는 오늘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매주 금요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까지 시민디제이 이건숙이 진행하는 찰칵찰칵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옛날 우리들이 요즘은 듣기 어려운 노래들 한번 올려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허민의 페르시아 왕자 함께 들었습니다. 네, 허민과 함께 구리시장 명품시장 출발했습니다. 시민디제이 이건숙의 찰칵찰칵은 세 가지 코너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사진작가인 제가 추천하는 사진을 보면서 여러 소소한 이야기들을 해보는 첫 번째 코너 포토스토리, 그리고 두 번째 코너는 오늘의 구리 전통시장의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는 구리 전통시장 오늘은 어떤가요? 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재미있는 이야기와 좋은 글, 여러분의 사연을 소개하는 우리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삶의 귀감이 될 수 있는 좋은 글이나 웃음을 줄 수 있는 유머글, 하고 싶은 나의 이야기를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럼 노래 두 곡 듣고 오늘 첫 코너 시작할게요.
신청곡 소개할게요. 그거 읽어주면 돼요.
신청,
읽어주고.
아, 신청곡이요?
네, 그 밑에 그 위에 거 읽어주면 돼요.
여기. 네. 위에 거.
위에 거.
네, 그거.
<laughs> 어, 갑자기 신청이 들어왔는데. 저녁록의 내 사랑? <laughs>
네네. 그 읽어주세요. 그거 다.
아, 시간 일부러 꼭 맞춰서 생방송, 생방송 보는 맛 잼나요. 오늘 럭셔리 패션 짱입니다. 울컥하고픈 오후 저녁록 내 사랑을 두고파요. <laughs> 히히히. 누구예요 이분? <laughs> 아, 이사사육.
이사사육 위에 위에 전화번호 얘기해.
어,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따가 들려드릴게요.
좀 이따 짬나서 드릴게요. 짬내서 내드릴게요. 오늘 신청곡이 많이 밀렸습니다요. 네. 자, 두, 이제 두 곡 다시 듣고 올 건데요. 고향만리와 카츄샤의 노래 함께 듣고 올겠습니다. 네, 방금 들은 곡 카츄샤의 노래, 그 전곡 고향만리였습니다. 방금 들은 곡들은 우리 예전에 엄마 아빠들이 부르던 노래라 오늘은 추억의 노래로 한번 올려본 거예요. 네, 그래서 좋은 식기가 하나 있길래 갖고 왔어요. 같이 들어볼까요? 눈송이처럼 너에게 가고 싶다. 머뭇거리지 말고 서성대지 말고 숨기지 말고 그냥 내 하얀 생애 속에 뛰어들어 따스한 겨울이 되고 싶다. 천년 백설이 되고 싶다. 네, 문정희의 겨울사랑을 함께 느껴보았습니다. 이번 주는 지루박을 예상했거든요. <laughs> 근데 오늘 올리고 보니까 지루박을 못 찾았어요. 네, 죄송합니다. 그냥 옛날 노래려니 생각하고 들어주세요. 이천십육 년도에 갖가지 소원들이 계획되어 있을 거예요. 그 꿈들이 이루어지길 빌어드립니다. 옛날 노래 한번 들어보니까 추억으로 같이 떠나보는 것 같아요. 당신에게 희망이 이루어지길 바라봅니다. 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참여도 가능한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립니다. 자, 그럼 이번에 음, 첫 번째 코너 진행해 볼게요.
저희 첫 코너 포토스토리 코너는 디제이이자 사진작가인 제가 저의 작품 또는 다른 동호회 사진작품들 그리고 유머가 담긴 사진작품을 엄선해서 보이는 라디오에서 여러분과 함께 보며 감상하고 공유해보는 시간입니다. 애청자님들의 작품을 받습니다. 좋은 작품 많이 보내주시면 함께 공유하면서 포토스토리를 멋지게 꾸며볼 겁니다. 그럼 오늘의 포토스토리 함께 볼게요. 오늘의 포토는 지난주에 우리 디제이님들의 gift car sharing 여행을 하고 왔어요. 그 중에 나도 함께 하는 행운을 잡았답니다. 두근두근 가슴 설레는 몇 날을 보내고 드디어 토요일 아침 시장 앞에서 아홉 시 삼십 분에 출발해서 공주 산성, 공주 산성시장에 도착을 해서 공주 소리마당 디제이들, 디제이님들도 접견하고 공주 산성시장을 견학을 했지요. 공주엔 볼 것도 많고 먹거리도 풍부한 도시였어요. 그 중에 밤의 달인 밤떡집에서 상투 사장님과 멋진 포즈로 사진들을 담았습니다. 우리 구리 디제이님들은 예쁜 한복을 입고 공주 시내를 활보했는데 시선을 확 끌어들이는 지나가던 사람들에게 발길을 돌리는 괴력을 발휘했지요. 공주를 그렇게 공주 접견하고 부여와 보령, 대천 해수욕장 바다도 함께 접견하고 왔습니다. 그럼 그날의 사진을 음악과 함께 만나볼게요. 김상원의 꿈꾸는 백마강 그리고 백마강 함께 듣게요. 노래에 노래 취하고 음악 저 사진에 취하다 보니까 시간이 간 것도 모르고 넋 놓고 있었네요. 노래 좋고 사진 좋고 오랜만에 추억의 노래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부여하고 공주이기 때문에 삼천궁녀하고 백마강을 좀 들어봤어요. 저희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어플을 다운받으시는 되는데요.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하실 수 있어요. 다운로드 하신 이후에 신청곡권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을 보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보이시는 구리 전통시장 사이트에서 가능하고요. 어플로 보시거나 사이트로 보시는 분들 모두 보이는 라디오로 실시간 방송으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 코너 들어갈게요. 음, 구리 전통시장 오늘은 어떤가요? 하고 물었습니다.
구리 전통시장 오늘은 어떤가요? 시간에는 매주 저의 한컷, 저의 눈을 사로잡았던 구리 전통시장의 모습을 사진으로 담아 함께 공유하고 그 사진과 어울리는 음악을 함께 나누는 코너입니다. 이번 주는 과연 누가 또는 무엇이 저를 사로잡았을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 이번 주는 무엇을 찾아왔을까요? 구리 전통시장을 거닐다 내 눈에 딱 걸린 넌 누구냐? 이번 주는 구리시 상인회 만사형통에서 비장한 기획을 하고 계시는데요. 마침 시식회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줄을 서서 시식회에 참석해 보았습니다. 쫀득쫀득하고 정말 맛있었어요. 왕의 군것질. 그 옛날 우리 선조들은 어떤 간식, 간식을 드셨을까요? 왕의 군것질을 재현과 또 연극을 하고 했어요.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인파가 라디오 부스 앞에 중앙 무대를 가득 메웠답니다. 조만간 구리시에 명품 먹거리가 출시되면 많이 애용해주세요. 그럼 같이 사진으로 만나볼게요. 신라의 달밤과 인도의 향불을 함께 듣겠습니다. 방금 들은 곡 신라의 달, 아니, 인도의 향불이고요. 그 전곡 신라의 달밤 같이 들어봤습니다. 왕의 군것질과 함께 옛 추억의 지루박, 왠지 정감이 가는 멜로디죠. 그리고 향수. 아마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은 이런 음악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우리 인생 선배들의 노래. 아마 지금 젊은이들은 알 듯 말 듯 할 것 같아요. 부모님들이 한 번쯤은 부르셨을 기회가 있을 거예요. 부모, 부모님들을 위해서 한 번쯤 신청해서 함께 들으셔도 좋은 노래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를 검색하셔서 친구를 맺으시면 되는데요. 생방송 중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남이 아닌 우리가 만드는 방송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이제 오늘의 마지막 코너 함께 갈게요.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들의 이야기.
우리들의 이야기 코너에서는 우리들의 이야기를 하는데요. 거창하지 않아도 좋아요. 소소한 우리네 일상에 대한 사연, 그리고 좋은 글, 함께 나누고 싶은 글을 소개하고 공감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한번 볼게요. 음, 카카오 스토리에서 나온 이야기를 오늘 발췌해봤습니다. 세 가지를 인정하라. 재행무상. 태어나는 것은 반드시 죽는다. 형태가 있는 것은 반드시 소멸한다. 나도 꼭 죽는다. 라고 인정하고 세상을 살아라. 죽음을 감지하는 속도는 나이별로 다르다고 하네요. 청년에게 죽음을 설파한들 자기가 자기 일이 아니라고 팔짱을 끼지만 노인에게 죽음은 버스 정류장에서 차를 기다림과 같나니 하늘, 부모, 남편, 아내라 할지라도 그 길을 막아주지 못하고 대신 가지 못하고 함께 가지 못한다 했어요. 하루하루 촌음을 아끼고 후회 없는 산, 삶을 사는 것이 죽어, 죽음의 두려움을 극복하는 유일한 외길, 외길이다 라고 했어요. 회자 정리. 만나면 헤어짐이 세상의 법칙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애인, 남편, 부인, 자식, 명예, 부귀영화. 영원히 움켜쥐고 싶지만 하나둘 모두 내 곁을 떠나간다. 인생살이가 한때의 흐름인 줄 알라. 매달리고 집착하고 놓고 싶지 않은 그 마음이 바로 괴로움의 원인이며 만사, 만병의 시초이니 마음을 새털같이 가볍게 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원중희고 미운 사람 피하고 싶은 것들은 것들과 반드시 만나게 된다. 원수, 가해자, 아픔을 준 사람, 피하고 싶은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되면 가난, 불행, 병고, 이별, 죽음 등 내가 바라지 않는 일도 종종 나를 찾아온다. 세상은 주기적으로 사이클, 나도 자연의 일부일 만큼 사이클이 주기적으로 찾아온다. 이를 라이프 사이클이라 한다. 현명하고 지혜롭고 매사에 긍정적인 사람은 능히 헤쳐나가지만 우둔하고 어리석고 매사에 소극적인 사람은 파도에 휩쓸리나니 늘 마음을 비우고 살아라. 네, 우리가 좀 새겨봐야 할 글귀들이 좀 있었어요. 그쵸? 네, 오늘의 신청곡 내 사랑 울보 그리고 함께 두 곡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조용하고 차분한 노래 방금 들은 곡 노래 함께 그리고 저녁록의 내 사랑 울보 김실매님과 남상화님의 신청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이천십육까지의 희망이 우리들에게서 빛이 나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우리 라디오 고정팬님들 힘내세요. 추억의 노래와 함께 오늘 하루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도 반짝반짝 빛나고 가슴 설레는 시간이 되세요. 내 생애 최고의 빛나는 봄날이 되십시오. 오늘도 이렇게 또 하루를 마감하는 라디오가 마감되는 시간입니다. 어리버리 신입 디제이 방송을 끝까지 들어주신 구리 전통시장 사장님들 그리고 이용객 여러분, 인터넷과 스마트폰으로 함께 방송을 들어주시는 수많은 청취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계속 노력하고 멋진 모습 보이는 시민 디제이 이건숙의 찰칵찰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리 전통시장 사장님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구리 전통시장을 지켜주시는 사장님들, 구리 전통시장을 아껴주시고 사랑과 관심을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늘 마음이 행복하시길 빌어드립니다. 진심으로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에 베스트컷이 찰칵되는 날이 되길 바라며 오늘 방송 마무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까지 이건숙의 찰칵찰칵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더 멋진 모습으로 뵐게요. 오늘의 마지막 곡 유기진의 꽃마차, 꽃마차 타고 집에 가려고요. <laughs> 다음 주에 좋은 곡 찾아서 다시 올게요. 사랑해요. 바이바이.